자, 누구에게 노래를 신청하고 싶은지 말씀해 주세요.
저는 강태관님.
오, 강태관.
강태관님.
오, 강태관.
야,
대박이다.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강태관 씨 일로 오세요.
지금 강태관 씨가 너무 놀라서 리액션을 못했어요. 그냥.
태관이 형 전화 많이 받아.
아니, 야, 근데 왜요? 야, 오늘 탑세븐보다 콘세븐 강세입니다.
자, 애인 구함 지금 또 치고 나갑니다.
네네.
강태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꽁트하지 마.
형 꽃받침 한번 해, 꽃받침 한번 해.
반갑습니다. 제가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수진 씨?
저 목소리요. 그 한많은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 한많은 목소리.
한많은
그 죄송한데 한많은 모소리라 그러지 않았나요?
한많은 모소리라고 그러셨나요?
목소리가 아니라 한많은 소리예요? 목소리예요.
목소리야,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예. 야, 강태관 씨의 그 한많은 목소리. 저 수진 씨.
네.
지금 강태관 씨가 저 탑세븐의 한 사람이랑 짝꿍인데요.
네. 네.
팀 이름이 애인 구함이에요.
애인 구함이요?
네.
애인 구함.
네.
대충 예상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팀 이름이 힌트인데.
장민호님 아니신가요? 장민호님 아니신가요?
장민호님.
누구? 못 들었어.
장민호. 애인구함. 장민호님.
아, 장민호 형.
장민호님 애인구함.
예. 아, 애인 구해야 되는 사람은 장민호 씨도 맞긴 맞지.
맞는데.
진짜 매회 한 번은 나온다.
근데
좀 찍어주세요.
장민호 씨는 아니고요.
영탁님이신가요?
아, 아닙니다.
왜 자꾸 나이 순대로 가세요?
차례대로 부르시네.
예.
김희재님?
아,
김희재.
희재.
생각이 나셨어요.
수진님 안녕하세요.
네, 저 김희재님도 좋아해요.
김희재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태관이 형이랑 애인 구함이라는 팀으로 짝꿍이 됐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잠깐만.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거.
아니요, 서로 통화하는 거예요. 통화. 예.
네.
지금 많이 예민하시네.
<laughs> 아니요, 전 강태관님이 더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자, 강태관 씨가 오늘 어떤 곡 불러드리면 좋을까요?
저 흥보가 기가 막혀요.
육각수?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와, 진짜.
태관이 완전 주특기. 태관이 완전 주특기.
제가 또 이 흥보 전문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네.
예, 예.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그렇죠, 그렇죠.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시도해 봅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준비하시겠습니다.
자, 찬스는 안 쓰고요.
찬스를 안 가.
찬스 무조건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찬스 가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80이 안 나오면 우리는 아예 승산이 없는 거야.
괜찮아, 상관없어. 가자. 인생 한 방이야.
인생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음에 있을 것 같아.
자, 수진 씨.
다음 아껴두자.
가자, 가자, 가자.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아, 얘는 태가 난다. 쟤는 저
절권도야, 절권도.
태국거, 태국거. 뭐 잘해. 축구, 축구.
잘 어울린다.
흥보가 기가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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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아이고 성님 동상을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가오리요? 이염동설 안에 어느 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요.
갈 곳이나 일러줘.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이숙제 줄여줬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아따 이놈아, 내가 니 갈 곳까지 알려주랴. 잔소리 말고 쏙 꺼져라.
해지는 겨울들을 스며드는 바람에 초라한 내 몸 하나 둘 곳 어때요? 어디로 아, 이제 난 어디로 가나? 이제 떠나가는 길 어디요? 굳게 다문 입술 사이로 휘어진 눈물이 머금어진다. 무거운 가슴을 어루만져 멀어진 기억 속에 담근다. 어설프게 져가는 노을 너머로 소리내어 비어본다. 너부터 잘못됐나? 이제 나는 어디로 가나? 갈 곳 없는 나를 떠들면 이제 난 어디로 가나? 안으로 들어가면
아이고 여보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고 하니
어느 명이라 안 가겠소.
자식들을 챙겨보오.
큰 자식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이삿짐 짊어지고 놀부 앞에다 늘어놓고
형님, 나 갈라요.
해지는 겨울 들려 스며드는 바람에 초라한 내 몸 하나 둘 곳 없대요. 어디요? 아, 이제는 어디로 가나. 이제 떠나가는 지금 어이요. 흥보가 기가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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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가 기가 막혀.
아, 흥보가 기가 막혀.
자, 점수! 점수! 100점 나왔어. 100점.
더블 쓰지.
어떻게?
더블 안 했잖아.
더블 안 했잖아.
더블 안 했어.
야, 더블 안 했잖아. 100점 더블 더블 다행이다,
더블.
아, 빨리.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떻게 잘했어.
오락기.
잘했어. 야야, 야야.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흥보가 기가 막혀!
와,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야, 대박.
야,
대박. 야, 아니,
애인 구하겠다, 이제.
더블에서 200이에요.
희재가 좀 자신 없어 해가지고 안 쓴 거예요.
아쉽다, 아쉽다.
희재가 자신 없다 그래가지고
아.
아니야, 우리 좋은 거야.
안 했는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아, 근데 약간 희재가 좀 자신 없다 그래가지고 안 했는데. 수진 씨, 몇 점 나왔게요?
네. 네?
몇 점 나왔게요?
100점이요.
100점 나왔습니다.
100점 나왔습니다.
100점 나왔습니다.
진짜요?
100점이 터졌다요.
야.
주중 주말.
정말.
일단은 100점이 나왔기 때문에 수진 씨 댁으로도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게 됐고, 예.
그렇죠.
그리고 오늘 1등한 팀에게 줄 선물을 또 두 분이 뽑습니다.
아, 대박이에요. 두 번 뽑는 거예요.
수진 씨한테 갈 선물은 누가 뽑을 거예요?
우리 콜 떴으니까.
제가
네.
강태관.
우승자에게 드리는.
우승팀에게 갈 선물은 김희재가 뽑습니다. 동시에.
동시에 손을 넣으세요. 자, 동시에 뽑습니다.
야, 뭘 뽑나 한번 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과연?
자, 먼저 수진 씨 댁으로 갈 거.
희재형께 좋아. 희재형께.
네.
자, 뭔데, 뭔데, 뭔데.
대박이야?
자,
왜?
에, 강태관 씨께 좋아요. 강태관 씨께.
자, 볼까요? 뭡니까?
태블릿 PC!
태블릿 PC.
태블릿 PC예요. 수진 씨, 태블릿 PC예요.
태블릿 PC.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희재형께 어마어마한 게 지금 나왔습니다. 보니까.
야야, 무풍 에어컨?
잠깐만, 잠깐만.
에어컨?
에어가 뭐, 에어?
뭐죠, 뭐죠, 뭐죠. 앞으로 보여주세요.
뭐, 에어?
야! 야!
뭐,
오락실 아니야,
보여주세요.
에어?
오락실?
야! 야! 왜 내가 그랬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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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세 번 시작.
어마어마한 거 나왔지? 침착해. 침착. 김희재.
김희재! 김희재!
뭡니까?
김희재!
뭡니까?
김희재!
뭡니까?
김희재!
뭡니까?
김희재!
에어프라이어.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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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이, 희재야. 희재야.
나 에어를 봐서 에어컨인 줄 알았지.
나도 에어를 봤어.
나 에어컨인 줄 알았지.
야, 이름 세 번 외쳤는데. 아니, 물론 뭐 에어프라이기도 좋은 거지만, 에어컨인 줄 알았잖아, 지금. 에어컨인 줄 알았잖아.
에어
함부로 이름 세 번 하라고 했지 마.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예.
펼치면서 여기까지 본 거예요, 여기까지.
자, 일단은 에어프라이기는 오늘 우승팀에게 갑니다.
여기까지 봤어. 헐, 에어후라이기. 아, 재밌네요.
순간적으로 땀 확 났네.
땀 엄청나, 지금 땀나네.
땀이 엄청났네.
자, 일단 수진 씨.
네.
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노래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